뭐 이렇게 장거리 뛰시면 하루에 한 번씩 주유하셔야 되겠는데?
예.
<laughs> 타실 때는 원하신 대로 한번 해보십시오.
변속은 조금 빨리 되네요.
네, 변속이 빨리 되는 게 좋죠, 사장님.
예.
좌회전 하시고. 변속이 빨리 되는 건 그만큼 힘을 빨리 받는다는 거니까, 또 고단계를 미리 다 써버리면 연비도 훨씬 더 절감이 되는 거니까 그건 좋은 현상입니다. 이제 이게 올라갈 때 RPM도 봐보셔야 돼요. 평상시에 사용하는 RPM하고
막 바뀌지.
저 정도 타세요, 사장님. 이게 몇 단계 합니까? 몇 단 미션이에요?
8단이죠.
8단 미션.
사선을
130. 아,
RPM은 적게 쓰네요.
네?
RPM은 훨씬 적게 쓰네요.
네. 적게 쓰는 게 좋습니다. 적게 쓰면서 그만큼 출력이 나오는 거니까. 오른쪽 차선 타셔가지고. 네.
여기서는 발을 한번 떼보십시오. 그럼 오른쪽으로 빠지셔. 여기 글라이딩 구간 한번 보는 거거든요. 발 떼고 저 오르막을 발 떼고 한번 계속 가보세요.
늘 이 코스네요.
네, 영상에서 항상 나오던 코스 이 코스입니다.
<laughs> 예.
예, 여기 오르막에서 발 떼고 테스트하기는 가장 좋거든요. 네, 충분한 탄력은 받네, 상이.
예, 탄력은 충분하네요.
네, 원래 터보차들이 탄력이 잘 안 받거든요. 네, 또 왼쪽으로. 이 구간에서 힘쓸 때는 어떻습니까?
부드럽게 조금 부드럽게 나가.
네, 좀 부드럽게 넘어가죠, 상이.
예.
네.
살살 운전을 안 해봐갖고 저속에서 운전하면 제가 감을 못 잡아요.
<laughs> 이 차가 고속 주행차는 아닌데. <laughs> 저 이렇게 워낙 저희들 출장을 많이 다녀요. 그래서 고속도로에서 지프 보면 그렇게 고속으로 달린 차들 없던데.
예.
<laughs>
그래도 뭐 한 130은 가져야지.
예. 오른쪽으로 빠지십시오. 사장님 이렇게 밟고 다니시니까 연비가 500개 안 나오죠. <laughs>
저속에서 부드럽게 잘 나가네요.
네. 네, 그게 중요해요.
기어도 빨리 바꿔주고.
네, 맞아요, 사장님. 그게 중요합니다.
예.
일사상으로 타버리세요. 네. 저속 구간에서 터보차들은 꿀렁거림이 있어요. 차를 잡는 경향이 있거든요.
기어가 바뀔 때마다 잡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예.
네, 터보차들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지프는 좀 더 해요. 더 심해요.
맞아요.
네.
그리고 고속에서도 RPM을 좀 적게 쓰고,
네.
보통 3500에서 4000을 쓰는데 5단 6단에서.
네. 아, 많이 사용하네요.
예. 근데 요건 138 보니까 또 그거까지는 안 쓰네요.
예. 여기도 발 떼버리십시오. 오르막인데 바로 또 좌회전 타선 타셔야 돼서 발 떼고 탄력적으로 가셔도 충분할 겁니다. 네. 네, 여기서 좌회전. 네. 충분하게 밀고 오네요.
탄력 주행도 조금 더 길어지고.
그렇죠.
예.
예. 다행입니다, 사장님. <laughs> 오래 기다리셨는데.
아, 제가 영상 보고 테스트 다 해보고 왔거든요.
그렇죠. 그렇게 하셔야 돼.
예. 예.
비교를 해보셔야 돼.
뭐 일단은 순정보다는 훨씬 좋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예.
<laughs>
아, 좋긴 좋네요.
네.
아유, 지프가 승용차가 됐네.
<laughs> 그 정도예요, 사장님?
예, 많이 좋아졌어요.
오, 아유, 고맙습니다. 이 저속 구간에서도 엑셀을 많이 안 밟은 상태에서도 이렇게 탄력 주행이 잘 돼야 되거든요.
예, 잘 됩니다.
예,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방금도 괜찮네. 엑셀 응답성도 살짝 좀 더 빨라졌네, 사장님.
예.
고맙습니다. 아무튼 저장하고 고맙습니다, 사장님.
제가 고맙죠, 뭐.
<laughs>
아, 고속에서 좀 많이 좋아지겠다.
좋아져요. 많이 좋아져요.
저속에서도.
예. 고속에서도 연비 도움 되실 것 같은데, 사장님?
저 정도면은 안 될 수가 없죠.
예, 지금 7.8 나왔는데 지금도. 아.